안녕하십니까, 달밤 김사부입니다. 오늘은 15.00 일명 라이트너죠. 사사키에서 나오는 15.00이 너무나 잘 빠진다 그래서 오늘 테스트를 한번 봐볼 거고요. 보통 이제 뭐 탈색을 진행하고 뭐 채도 염색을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펌이나 매직 때문에 이제 못 하시는 고객님들 있잖아요. 아니면 뭐 두피 상태든. 그래서 한번 얼마나 잘 빠지는지 확인을 하고 한번 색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15.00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화 반응이 강하게 일어나는 애들이다 보니까 꼭 두피 보호제는 쓰셔야 되고요. 나와라! 네, 항상 사용하는 사사키 두피 보호제입니다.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뿌리시면 안 되겠죠? 두피 근접으로 대충 하는 것 같지만 상당히 꼼꼼하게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뿌려주고요. 오늘 나올 염모제 15.00 한번 사용해서 남자분 머리를 변화를 줘보겠습니다. 가보실까요? 30분 방치하고 지금 헹궜습니다. 거의 두꺼운 모질 뺐을 때 탈색 한 번 정도 한 것만큼 밝아지거든요. 여기 이제 컬러를 다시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따단! 네, 이렇게 블루 애쉬로 마무리했습니다. 남자분들 좀 브라운이나 붉은 톤 말고 좀 이렇게 좀 특별한 톤을 원할 때에는 15.00 사사키 라이트너를 사용하신 다음에 염색을 진행하시면 조금 더 이쁜 브라운 컬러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만납시다.